홍순욱 판사의 어, 정직 이 개월 취소 처분에 의해서 이십사일 저녁밤부터 현재까지 이십팔일까지 나흘 동안 추미애는 조비를 한 번도 놀리지 않습니다. 그 좋아하던 페이스북도 그 좋아하던 오리걸음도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. 지가 이제 공포와 위기감에 죽을 때를 찾을까 찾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데요. 그 죽는 것이 뭐냐? 저는 내가 추미애라면은 문씨한테 반항을 하느냐의 기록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소리는 어, 징계위에 불복해서 항고를 하면은, 항소를 하면은 문씨가, 문씨가 어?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치더란 그 거짓 사과에 대한 반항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징계, 징계위의 정직 처분에 대해서, 어? 그 가, 정직 처분이 취소된 것에 대해서 수용을 하면은 추씨가 책임론이 휘말린다 하고 있죠. 법무부 애들이 한 말이, 그, 어, 홍순욱 판사의 어, 정직 이 개월 취소 처분, 취소 처분이 나자 당장 항소하겠다 했는데, 어? 아직까지도 묵묵무답이고 추씨는 나오지도 않고 있다. 그리고 문씨도 그 가, 거짓 사과를 한 다음에 나오지 않고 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더블 미친당 애들이 그 칠딱적이 칠딱전이 아니라 인간 같지도 않은 애들이 문씨를 또 윤 총장을 압박하기 위해서, 그죠? 탄핵을 시킨다 또는, 어, 또는 쿠데타, 그 윤석열의 쿠데타로 명명하면서도 공격을 하고 있고, 문씨들이 청와대 게시판에 가서 지랄 발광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번에 방송할 내용은 그러면은 자진사퇴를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다 하는 윤석열 육성이 나왔어요. 주위 사람들한테 이제는 사퇴할 수 없다. 이제는 물러나고 싶어도 물러날 수 없는 상황이다. 자진사퇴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다 하고 일축을 했죠. 어, 저 같은 경우도 어, 감찰위, 그죠? 또 징계위, 이까지 가리라고는 저는 생각도 못했어요. 몇 개월 전만 해도. 그렇게까지 할 수가 있나? 그렇게 거짓으로 사람을 쫓아낼 수가 있나? 그들이 양심이 있고 상식이 있다면은, 그리고 법을 아는 애들이니까 문씨나 추씨가 둘 다 변호사 아니에요. 그죠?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나? 그리고 홍순익 판사가 판결하기를, 그죠? 모든 게 다 가짜다. 너희가 징계를 한 거. 징계의 구성부터 징계, 징계하는 원인부터 그리고 결과까지 모두 가짜다. 그 지금 그 친문이나 이낙연이나 또는 더블 미친당이나 문재인이가 하는 말이 뭐 판사문건 사찰건. 사찰이 아니죠. 판사문건을 수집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거는 본안에서, 어? 본안에서 다툴 여지가 있다니까 문씨가 그걸 다 떨고 나와서 어? 검찰도 이런 짓 하지 마라. 그리고 그 이낙연이나 어, 더블 미친당 애들은 그